고등학교를 어디를 가야 될지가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을 거의 처음으로 하게 되는, 이걸로 인생이 정말 많이 갈리게 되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뭐 특성화고 갈 수도 있고 일반고 갈 수도 있고 뭐 자사고, 특목고, 영재학교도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딱 맞는, 그리고 대입에 유리한 그런 학교를 갈 수 있는지 고민이 이제 많으신 건데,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성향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성향이라는 게 외향적이고 내향적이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보면 될까요?
네. 네, 그런 부분도 있고, 일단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아이가 성향이 문과 성향이 이과 성향이냐.
예. 네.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중학교 학생들이 일단은 뭐 이과로 가야 뭐 취업이 잘 되고, 그리고 또 부모님께서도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의대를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학생들도 여전히 이과 쪽으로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많기는 해요.
네네. 음,
근데 만약에 어떤 고등학교 A라는 고등학교가 있다고 했을 때 어떤 학생은 문과로 가고 싶어 하는데 그 A라는 고등학교 이과가 정말 비율이 한 7, 80%고 문과 20, 30%밖에 안 된다.
네. 네. 예, 예.
그러면 문과 아이들끼리 또 내신을 이제 경쟁해야 되는 과목들이 또 있잖아요. 근데 인원이 적다 보면 등급 받기가 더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선택 기준에서 우리 아이가 문과 성향이 이과 성향이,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적극적이나 소극적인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그러면 이 고등학교가 어떤 그 문과 이과의 비율 중에 어떤 쪽의 비율이 더 높은지 그 부분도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문이과 비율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음, 예, 예. 네. 예, 예. 네.
이런 <laughs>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예.
일단은 선배들의 비율을 보면서 어느 정도 이제 유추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 A라는 고등학교에 예를 들면 1학년, 이 1학년 이제 공통 과목만 배우니까 2학년, 3학년 선배들이 문이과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음, 네네.
근데 그게 뭐 한 해가 다르게 확확 이 비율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비율을 여기는 문과 비율이 조금 더 높구나, 이과 비율이 조금 더 높구나.
음.
만약에 그거를 이미 거기 재학 중인 이 학생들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아름 이제 물어보실 수도 있고, 교무실에 전화해 보시면 네, 대부분 알려줘요.
아, 바로 전화를 때리면은 그렇겠네요.
<clears throat> 네.
그게 제일 빠르고 <laughs> 속 시원하겠네요.
<clears throat> 네. <laughs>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보시면 이 방송 보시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죄송한데 선배들 지금 문이과 비율이 어떻게 돼요?
아, 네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아, 현재는 이렇습니다.
음,
근데 내년에 되면 또 바뀔 거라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실 거거든요.
음,
직접 전화해 보셔도 괜찮아요.
음. 생각해보니까 전화해서 사실 다른 것도 좀 여쭤볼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예를 들면 뭐 지금 현재는 교육과정 이거밖에 개설이 안 돼 있는데 내년에 개설이 뭐 어떤 과목들이 개설이 될 예정이냐.
음, 아, 고교학점제니까 뭐 어떤 선택할 수 있는 과목들이 뭐가 있냐 이런 것부터.
네네네. 네. 그쵸. 네. 지금 많은 고등학교에서 그 교육과정 편집표를 올려놓은 고등학교가 많긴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또 올해 고1 다르고 이제 현재 중학교 3학년들이 입학하는 또 내년 또 교육과정 편제가 또 다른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음, 예, 예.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아이는 메디컬을 생각하는데 그러면 화학이랑 생명과학 쪽의 과목들이 더 많이 개설이 될 예정이면 또 그것도 고등학교 선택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한 번에 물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네. 음. 선생님, 성향을 사실은 학부모님들께서 당장 그러면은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학생 여러분들 마찬가지만 내가 문과 성향인지 이과 성향인지, 그리고 내가 외향적인지 내향적인지, 그걸 어떻게 판단할 수가 좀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네. 일단 외향적인지 내향적인지는 이건 부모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이게 공부하는 모습 지켜보고 학교 생활하는 거 지켜보고 또 뭐 중학교 선생님들 찾아가서 상담할 때 아, 아이가 되게 소극적이고 뭐 이렇게, 아니면 생활기록부도 그냥 소극적이고 이런 표현들로 고배는 아니지만 많이 써져 있다라고 한다면 또 그런 성향인데, 근데 저는 그런 소극적인 성향의 학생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clears throat> 그러면 되게 활동이 많고 아이들 교내 활동이나 조별 과제가 많아서 이 학교를 갔을 때 아이가 좀 힘들어할 것 같다.
네네. 음, 음, 예, 예. 음, 예.
그럼 이 학교를 기피하기보다는 저는 이 아이를 적극적인 성향으로 조금 바꿀 수 있게 부모님들께서 조금 더 그렇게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유가 뭐냐면 고등학교를 가고 끝이 아니고 대학교를 가도 끝이 아니고 또 이제 취업을 하고 그러다 보면 뭐 예를 들면 PT 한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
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발표도 하고 그러면 그런 소극적인 학생들이 계속 평생을 그렇게 간다고 한다면 그 자체로도 너무 힘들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짧은 시간 동안에 소극적인 성향이 적극적으로 바뀌기 어렵다 그러면 고등학교는 조금 그런 어떤 활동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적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실적이 좀 좋은 고등학교, 그러니까 내신만 가지고 이제 아이들을 많이 보내는 그런 고등학교를 보내신 다음에 고등학교에서만큼은 조금 더 적극적인 성향으로 조금 바꾸게 해주셔서 대학이나 이제 사회에 갔을 때는 그 소극적인 성향 때문에 힘들지 않게 그렇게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우선적으로 드리고 싶고요.
예, 예, 예. 그쵸. 음, 음, 예, 예. 네. 음, 네네네. 어,
그리고 이제 문과냐 이과냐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저도 이제 전공이 화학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쭉 해온, 예를 들면 시험을 중학교 만약에 시험을 봤다 그러면 그냥 과목 안에서도 평균 대비 원점수, 아니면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중학교는 내신 성적이 성취도로 나오잖아요. A, B, C, D, E에서.
예, 예.
그러면 어떤 과목이 조금 더 잘하지? 다 A인데 그럼 평균 대비 원점수를 봤을 때 수학이랑 과학이 돋보이네.
네.
국어랑 뭐 암기 과목에 비해서는. 그럼 이 아이는 정말 이과 성향인 거고, 반대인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
네.
예를 들면 국어나 영어는 되게 잘하는데 사회나 이런 암기 과목 되게 잘하는데 수학이랑 과학 너무 못해요.
네. 예.
근데 이 기본적인 이 중학교 성적 이 부분만 가지고도 문과 성향인지 이과 성향인지 금방 드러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끔 특목자사고를 이제 희망을 하는 학생들이 이제 상담받으러 와요.
네.
물론 부모님이랑 같이 오는데 상담하기 전에 생활기록부를 먼저 분석을 하고 이제 아이들 상담하잖아요. 그럼 딱 성적만 봐도 아, 이 아이 이과 성향이네, 이 아이 문과 성향이네.
네. 음, 예.
그리고 선생님들이 적어주신 세특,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이 내용만 보더라도 수학적으로 뭐 이렇게 문제를 풀이하는 능력이 매우 탁월한 학생이고 이런 표현들이 되게 많이 있다 그러면 정말 이 아이는 이과 성향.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이가 딱 왔을 때 <clears throat> 선생님 너 자료를 보니까 너 완전히 이과 성향인데? 선생님 맞아요. <laughs> 옆에 어머니께서 선생님 맞아요.
근데 어떻게 제대로 보셨네. 그냥 보여요.
써 있으니까.
<laughs> 그냥 보이니까 어머니 그냥 보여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네네.
그리고 정말 반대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학이랑 과학은 안 좋은데 국어, 영어, 사회는 되게 좋아요.
어, 예, 예.
어머니 이 아이는 완전히 문과 성향인데 어디 가셨어요? <laughs> 이렇게.
음,
그러면 어머니 완전히 찐 문과라고 하면 일반고도 좋지만, 근데 일반고를 가면 문이과가 섞여 있는 상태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거니까, 요즘에는 아시겠지만 문과랑 이과랑 내신 경쟁을 해도 수능 경쟁을 해도 이과 학생들이 되게 잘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거의 뭐 탑이 상위권 아이들이 대부분 다 이과 학생들로 이제 채워진 만큼, 그러다 보니 완전히 찐 문과다 그러면 외고를 저는 많이 추천을 드려요.
아,
왜냐면 외고는 교육과정 자체가 이제 이과를 커리를 만들 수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다 문과 학생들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러면 수학이랑 과학이 약한 아이들이 외고를 갔다 그럼 문과 아이들끼리 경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찐 문과 학생들은 일찍 그렇게 정해서 진로를 정해가지고 그 외고 쪽으로 가서 내가 예를 들면 상경계열을 갈 수도 있고 어문계열을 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문과냐 이과냐의 그 성향은 그 우리 학생들이 받아온 성적 그리고 선행의 정도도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음, 네.
예를 들면 지금 중3인데 수상하를 선행을 하고 있다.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특목자사고를 준비하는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는 좀 느린 편이거든요. 근데 중3인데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적분, 현재 고2, 3 학생들이 배우는 미적분, 현재 고1 학생들한테는 미적분이 미적분 2로 이름이 바뀌게 되는데 미적분 2까지 지금 선행을 해서 여러 번 돌리고 있다.
음, 예, 예.
그러면 이 아이는 이과로 가도 되겠는데, 이런 어떤 그 기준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저는 선행은 어디까지 했다라고 묻고 나서 또 하나를 묻는 게 있거든요.
어, 예, 예.
완벽하니? 완벽하게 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봐요.
예, 예.
왜냐면 선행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본인이 이게 완벽하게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냥 학원에서 하라니까.
아, 그렇죠. 예.
잘 쫓아가고는 있지만 뭐 미적분을 여러 번 돌리긴 했지만 이게 잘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너 이거 체크 한번 해봐라 하면서 이제 제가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고등학교 모의고사 문제, 내신 문제는 학교마다 다 유형이 다 다르니까 모의고사 문제를 가지고 미적분 파트만 풀어봐.
음, 그렇죠. 예, 예. 음, 네.
모의고사 문제지를 가지고 수1, 수2 문제만 풀어봐. 이게 수1, 수2가 이제 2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기 때문에 수1, 수2가 전 범위의 문제를 풀어보려면 3학년 1학기, 그러니까 고등학교 3학년 첫 모의고사는 수1, 수2가 전 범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3 첫 모의고사 풀어보면 수1, 수2가 전 범위니까 한번 풀어봐.
네. 네, 네.
몇 개 틀린지 한번 봐봐.
음, 네.
근데 막 정말 많이 선행은 이만큼 했는데 그러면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학원에서 이제 하란 대로 아이들이 열심히 쫓아가고 있긴 하지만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체크해 가면서 이거를 선행을 시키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예, 예. 음,
제가 있었던 하나고의 아이들이 수학 잘하는 아이들한테 물어봐요.
예, 예.
너 선행 어디까지 했어? 저는 뭐 화학이긴 하지만 궁금해서.
음, 예, 예. 예, 예.
그럼 어떤 아이들은 선생님 저 미적분까지 하고 왔어요. 또 어떤 아이들은 선생님 저 수상하 심화까지 하고 왔어요.
음,
근데 수상하면 이제 고1 공통 이제 수학인 거잖아요. 근데 수상하 심화까지 했다라고 하면 이게 수1, 2랑 이제 연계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수상하 심화까지만 완벽하게 했는데 수학을 되게 잘해요.
네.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미적분까지 했는데 수학을 못해요.
음,
어떤 아이는 수상하 심화까지 완벽하게 했는데 되게 잘해요.
예.
그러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아이한테. 너 미적분까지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처럼 수상하 심화까지만 해도 완벽하게 한 게 더 잘할 거다.
음, 네.
너무 무리해서 진도를 빼려고 하지 말고 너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체크해 가면서 해라.
음, 네.
이런 얘기를 항상 합니다.